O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Yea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Stars, I keep seeing stars inside.
일단 과속방지턱 구간으로 들어왔고요. 현재 모델 서스펜션 구조를 살펴보면 전륜은 맥퍼슨 strut, 후륜은 multi-link 구조의 서스펜션 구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damping 컨트롤 시스템은 없지만 그래도 mid로 변경을 한 후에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지난번 저도 이 서스펜션을 이제 미니 모델부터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촬영을 하기 시작하는데 지난번 모델보다 스트로크가 좀 길게 느껴져 있는 기분이 더 들어요. 되게 길어졌어요. 스트로크 자체가, 기본 스트로크 자체가. 어우, 야. 일단 기본적인 승차감은 탄탄하게 좀 잡아주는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시승했던 다른 여러 브랜드 차량들과 종합적으로 봤을 때 부드러움보다는 단단함 쪽으로 세팅이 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탄탄함을 기초로는 하지만 그 속에 부드러움이 좀 들어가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노면에 따라서 서스펜션 스트로크를 상당히 좀 이렇게 직전에 JCW나 JCW보다는 확실하게 좀 더 부드럽게 잡아놓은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미니 모델들이 전체적으로 일반 모델 포함해서 고성능 라인업 모델 자체가 좀 탄탄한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거기에서 완벽하게 이제 driving 퍼포먼스 쪽으로 좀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 라고 되어 있는 모델은 JCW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S 모델이랑, 그렇죠, 지난번에 COUNTRYMAN S 모델 시승했었는데 그 모델이랑 서스펜션 느낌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일상적인 영역에서 주행하실 때 정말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코너가 좀 급격하게 들어가더라도 어느 정도 스트로크를 좀 탄탄하게 잡아놓은 스타일이라서 주행 안정감이 좀 나오게끔 되거든요. 이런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올리고 여기서 변속기 수동 제어를 좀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밟고 방지턱. 어우, 아무래도 뭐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뭐 고성능 모델 트림이랑 뭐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건 아니고 차이점을 좀 설명을 드리면, 요 서스펜션 세팅 지난번 시승했던 COUNTRYMAN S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라고 좀 언급을 했는데, S랑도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현재 세팅처럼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좀 많이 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 코너를 잡아 돌렸을 때 그 하체 쪽이 좀 그래도 좀 안정감이 느껴지도록 단단하게 좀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현재 이 CLUBMAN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코너를 좀 급격하게 돌아서 나가면 스트로크가 좀 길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안정감 부분에서는 기존에 시승했던 S나 JCW 모델보다는 소폭 좀 떨어지는 느낌은 나는데, 그래도 일반적인 제가 지금까지 시승했던 요 등급의 다른 브랜드의 차량들보다는 그래도 적당하게 좀 단단함이 묻어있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잡아줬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게 엔진 자체가 2.0L 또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이게 뭐 적당한 선을 잘 찾아서 세팅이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과속방지턱을 이렇게 급하게 넘어가도, 좀 전에 winding 코스 끝났을 때 과속방지턱을 넘어가도 상당히 부드럽게 타고 넘어가는 또 모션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게 급가속을 해도 잘 나가요, 차는 일단. 이렇게 되니까 핸들링이 돋보이기 시작을 하네요. <laughs> 핸들링이 다른 부분 세팅은 그냥 전반적으로 이제 차량 이제 그레이드에 맞게 무난하게 이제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은데, 핸들링은 또 스포츠 드라이빙을 느끼게 해주는 이 모션을 좀 만들어줘서 핸들링은 또 좋게끔 느껴지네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미니라는 모델 자체가 오늘 이 CLUBMAN 디젤 모델 시승하면서 좀 많이 느껴지는 게, 고성능 모델 차량 세팅 쪽이 정말 밸런스가 좀 잘 맞게 세팅이 돼 있지 않나라는 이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어요. 달릴 때 그래서 재밌거든요, 고성능 라인업들이. 근데 뭐 오늘 디젤 모델이라서 달리기 성능 쪽에서 좀 불편합니다, 뭐 이렇게 답답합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이게 직전에 시승했던 차량들이 워낙 좀 강력한 퍼포먼스를 좀 보여줬기 때문에 좀 아쉬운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좀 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니 CLUBMAN COOPER D 클래식 모델 가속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라이브 모드는 올려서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하고요. 변속기는 일단 좌측으로 밀어서 S 모드 상태에서 매뉴얼을 한번 적극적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풀악셀.
이렇게. <laughs> 그쵸. 2.0리터 디젤 엔진이라는 거를 생각하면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반대로 powertrain 수치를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출력을 좀 잘 뽑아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보통 저 터널 끝나는 지점 기준 속도로 봤을 때 한 4km가 덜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시승했던 차량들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실 이 출력되면 거의 속도가 많이 안 나와야지 정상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powertrain 수치에 비해서는 상당히 좋은 수준의 수치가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좀 전에 코너링 가속 성능 테스트 했을 때도 언급을 했던 건데, powertrain 구성과 이 출력 수치만 보면 조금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드라이빙을 해서 주행을 해보면 상당히 차를 민첩하게 좀 밀어주는 느낌도 좀 납니다. 보통 2.0 디젤이면 초반에 밀어주는 게 상당히 좀 더디는 느낌이 나는데, 근데 현재 이 CLUBMAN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 좀 덜했어요. 그만큼 차량을 가속 페달을 쭉 전개를 했을 때 쭉 밀어주는 그런 느낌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코너링 가속 성능 테스트 했을 때 현재 서스펜션 자체가 좀 단단하긴 하지만 일부 이제 스트로크가 좀 길어지는 구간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속으로 달렸을 때 주행 안정감도 괜찮은 편입니다. 사실상 지금까지 미니 모델들 다양한 차량들을 시승을 했지만 안정감이 제일 좋았던 건 역시나 이 사륜구동 시스템에 들어가 있었던 CLUBMAN JCW 모델이 가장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 차량은 정말 안정감이 좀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모델 군으로 봤을 때 정말 나는 달리는 주행 성능을 좀 더 끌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지난번 COUNTRYMAN S도 시승을 해봤지만 개인적으로는 클럽맨이 좀 더 저한테는 좀 더 재밌었거든요. 이거는 COUNTRYMAN JCW 모델 아직 시승을 안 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차량의 외형에서 풍겨지는 이런 느낌이랑 그리고 디자인 이런 것까지 전체적으로 다 포함을 해서 보면 CLUBMAN JCW 모델을 한번 검토를 해보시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달리는 거를 좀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연비를 중요시한다, 그러면 당연히 디젤 모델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근데 디젤 모델은 요소수까지 들어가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아니고 일반적으로 그냥 미니 모델의 이런 느낌을 좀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가솔린 모델만으로도 충분히 이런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차량을 구매하실 예정이다 하시면 꼭 시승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미니 차량들이 이 달리는 맛을 정말 잘 느끼게끔 만들어 놨어요. Powertrain 수치 대비해서 달렸을 때의 체감 속도가 좋아요, 무엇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 이런 세팅이면 고성능 모델이 가장 재밌기는 합니다. 제가 판단을 해보면. 이렇게 해서 오늘은 미니 CLUBMAN COOPER D 클래식 모델, 디젤 모델을 시승을 해봤습니다. 뭐 디젤 모델 어떻게 보면 오늘 엔트리급 모델을 좀 시승을 해봤는데요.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 오늘 디젤 모델, 이 CLUBMAN 모델을 시승을 하고 나서 뭐 종합적으로 정리가 조금 되는 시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미니라는 브랜드, 밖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뭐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이런 맛들이 실내까지 쭉 이어지는 게 좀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디자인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미니만의 이 브랜드 네이밍이랑 이 차량의 전반적인 느낌 자체가 잘 맞는다는 생각을 좀 일단 들었고요. 그리고 이런 시스템 구성 자체도 사실 처음에 저 예전에 CONVERTIBLE JCW 모델 시승할 때만 하더라도 계기판 보고 야, 이 계기판 뭐 이래. 그리고 예전에 CLUBMAN 처음 시승했을 때 제가 그 얘기도 했었어요. 야, 이거 계기판이 오토바이 계기판 같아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실제로 롱 텀으로 이렇게 좀 시승을 많이 해보니까 전반적으로 이 디자인도 아기자기하게 잘 꾸려놨다는 생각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뭐 구성은 그래서 나쁘지 않다, 일단 이렇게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이 실내 디자인에 맞춰서 외형 디자인도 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이런 느낌들을 잘 살려서 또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전반적으로 차량을 선택할 때 이렇게 좀 색이 있는 차량을 좋아하거든요. 막 스포츠성이 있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귀염귀염하고 아기자기하거나 디자인적으로 통일됐거나 이런 걸 좀 좋아하는 성향이라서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잘 돼 있다 라고 일단 이렇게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미니는 이 driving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구매를 하셔도 나쁘지 않을 만큼 일반 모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량 세팅 자체가 잘 돼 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보통 이렇게 차량이 작고 이 폭이 좀 이렇게 이게 넓지 않고 이러면 차가 이렇게 안정감이 좀 떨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미니라는 모델은 대부분 모든, 제가 뭐 전 모델 trim을 시승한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trim의 차량들 자체가 그래도 세팅이 잘 돼 있다. 일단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You won't ever find me at a club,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you will know that I'm a strange one. I don't ever know what to do, how to find a beat, how to groove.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 You make me wanna sway. And you'd say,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I don't care about where or when. Pick a song that never ends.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Close your eyes, just move your body. If you only knew what it's like to feel like you have all eyes on every little move.